제가 저번에 선생님 강의 가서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네.
유교, 공자가 어떻게 보면 유교 사상을 정립한 사람인데 유교는 종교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
과거에는 유교라는 말이 통칭적으로 쓰이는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어, 근래 들어와 가지고는 근래 들어와 가지고는 유학이라는 말을 쓰죠.
네,
왜 종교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근데 왜 종교가 아니냐 한다면은 종교가 갖출 수 있는 조건이 이 유교 속에 없어요.
네, 네,
이 종교가 갖추려면은 뭐 다 아시다시피 거기 신비주의가 있어야 됩니다.
네,
하늘을 막 날아다니고 뭐 물 위를 막 그냥 걸어다니고 죽었던 사람도 막 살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공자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네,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게 없어요.
네,
그리고 종교라면 내세가 있어야 돼요.
네,
우리의 삶을 떠난 삶에 대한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공자는 그런 거를 제자들이 물어보면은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삶도 지금 아직 다 못, 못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 너머까지를 지금 알라고 그러냐 이렇게 해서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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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는 거예요, 그분도.
네, 네, 예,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 교를 믿는 사람들이 그 교주한테 빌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네,
나를 복되게 해주십시오. 뭐 우리 아들을 대학에 입학시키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빌어야 되는데 세상에 어떤 사람도 공자님 저를 뭐 돈 많이 벌게 해주시오 이렇게 빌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런 대상이 아니다 이거죠.
네.
공자는.
그러면 그 저희가 어렸을 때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사 대 종교 <laughs> 이런 거에 유교가 들어갔었잖아요.
네. 예, 그 잘못된 거죠, 사실은.
예. 그 유교는
근데 이제 그거를 그렇게 사람들이 유교라고 붙일 정도로 그 뒤로 영향력이 너무 크다 보니까, 영향력이 너무 크다 보니까 마치 그게 무슨 뭐 종교, 어느 종교의 교조같이 이렇게 이제 착각을 하게 만든 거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오늘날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책으로만 우리는 공자를 배우려고 하지 공자를 신앙의 대상으로는 안 한다 이거죠.
네.